명인제약 주주 여러분, 시간의 단일가에서 오늘자 고점 십이만 오천 원을 뛰어넘는 십이만 칠천이백 원으로 상승 출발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디에 팔아야 될까요? 최 박사는 시원시원합니다. 이런 방송이 없어요. 약 천 분 정도 입장에 계신 제 개인 소통방에 시월 일일 이일자 명인제약 대응 전략을 깔끔하게 적어드렸습니다. 현재 손절 라인은 십일만 오천 원 잡는 게 맞아요. 자, 목표가는 현재 일 차 십삼만 팔천이백 원부터 십사만 칠천오백 원, 이 차 십사만 이천 원, 그다음 삼 차는 십오만 삼천팔백 원이 맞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식으로 올라가냐? 자, 우리가 파동의 관점으로 봤을 때 현재 저점이 어디죠? 여기죠? 주가가 상승합니다. 한번 내려가죠. 일 파동과 이 파동이 나왔고 삼 파동은 규칙성이 발견됩니다. 이 첫 번째 상승의 비율을 백으로 봤을 때 두 번째는 백에서 백육십일 점 팔 퍼센트가 연장이 됩니다. 그 가격 나와 있죠? 십삼만 팔천이백 원입니다. 그런데 약간 더 올라갈 것 같아요. 약간 더. 그래서 내일은 자, 일 차 목표가를 한번 이렇게 잡아볼까요? 자, 이렇게 한번 묶어보겠습니다. 십삼만 팔천이백 원부터 십사만 이천 원 정도 맞는 것 같고요. 삼 차는 그대로 끌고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최 박사가 보기에는 현재 자, deep crab 패턴에 의해서 고점과 저점, 고점과 저점 이렇게 더블유 패턴이 지금 나왔죠. 그래서 여기서 일단 매도하는 게 맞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최 박사가 내일 대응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알려드릴 겁니다. 자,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제 개인 소통방이죠. 좀 내려보겠습니다. 이렇게 가격, 매수 이렇게 정확하게 알려드릴 거예요. 또한 자, 내일은 좀 더 세부적으로 이렇게 알려드린 게 맞겠죠. 자, 보시면은 오늘 오전 여덟 시 오십 분에 문자가 왔습니다. 일동제약 이렇게 뭐 소통방 들어오고 싶고 보고서 받고 싶고 뭐 그다음에 문자 대응 필요합니다 해서 최박사 깔끔하게 적어드렸죠. 이렇게 알려드릴 겁니다. 현재가, 매수가, 매도가, 일 차, 이 차 전량 익조로 관망하는 포지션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릴 거예요. 돌파매매까지. 그래서 이렇게 내일은 대응시켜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본 영상 시청하기에 앞서 내가 시월 이일 매수가, 매도가 대응을 받고 싶으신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상단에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팔일일삼 팔육일칠로 문자로 두 글자 명인 남겨주시면 소통방 들어와서 매수가, 매도가 자료를 받아볼 수 있고요. 이렇게 문자 대응 핵심만 빠르게 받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간단합니다. 명인 문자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혹시라도 상단에 보이는 번호가 외우기가 어려우시다면 자, 이렇게 제 거 영상을 보고 계실 겁니다. 핸드폰으로. 그러면 제 거 영상을 내려보세요. 그러면 제목 아래에 이렇게 댓글이 있습니다. 이 댓글을 클릭하시면은 케이와이씨 팔알 링크가 있고요. 또 블로그 에스엠엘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번호 직접 입력하시면 됩니다. 문의 또는 블로그 보고 연락드립니다 라고 나와요. 자, 내가 매수가 매도가 소통방 들어와서 대응받고 싶다. 명인 문자 대응 핵심만 빠르게 받고 싶다. 문자 혹시라도 내가 상담을 받기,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상담 남겨주세요. 몇 주에 샀는지 얼마인지 이렇게 남겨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월 일일 수요일 업데이트된 명인제약 투자보고서 일 페이지 지분구조 펴고 천천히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슈와 재료, 매수가, 매도가, 대응 방법과 관련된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전달드리겠습니다. 내가 이 보고서가 받고 싶으신 분들은 명인 보고서라고만 남겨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소통방에 이렇게 올려놨거든요. 자, 아이알 보고서랑 명인제약 보고서 있습니다. 한번 클릭해 볼게요. 자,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필요한 자료 여기 잠깐만요. 또 안 내려가는데요. 자, 다 올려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이런 거 다운받고 잘 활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보고서 내용을 보게 되면은, 자, 뭐 이런 것들 지금 굳이 중요한 게 아니죠. 자, 내일 매수가 매도가 대응 받아봐야 되니까요. 자, 바로 한번 넘어갈게요. 자, 보시게 되면 희망 공모가가 나와 있고 최종은 오만 팔천 원으로 지금 확정이 돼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알아야 되냐? 보호예수, 확약을 알아야 됩니다. 그렇죠? 자, 최대 주주가 칠십삼 퍼센트를 가지고 있죠. 육 개월간 보호예수 락이 걸려 있습니다. 그렇죠? 나머지 사 점 칠 퍼센트는 일 년간의 보호예수 락이 걸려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주식수라든가, 잠깐 또 페인트 안 듣는데요. 자, 이렇게 주식수라든가 이거 다 있거든요. 그래서 뭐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긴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뭘 봐야 되냐? 현재 기관 투자, 일반 청약자, 우리 사주 조합을 잘 분석하셔야 됩니다. 좀 내려볼게요. 그래서 좀 내려보면은, 좀 내려보면, 자, 보시면은 상장 후 기간별 유통 주식수 현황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일 개월 뒤 유통, 이 개월, 삼 개월, 육 개월, 십이 개월. 그래서 이렇게 차례대로 지금 물량이 나올 예정입니다. 가장 빠른 거는 십오 일이죠. 그래서 자료로 찾아봤더니 최 박사가 이걸 발견했습니다. 보시면은 십오 일자가 제일로 빨라요. 그 물량이 자그마치 자, 일억 사천이백십육만 삼천 주가 지금 나올 예정입니다. 그럼 이들의 지금 평균 단가를 알고 계셔야 되겠죠? 그래서 십오 일자 딱 나, 자, 십사 건수 신청 가격 오만 팔천 원, 그 다음에 사모펀드 오만 팔천 원, 운용자산 오만, 어, 오만 팔천백삼십이 원. 자, 이렇게 자세한 가격을 소-, 보고서에 적어놨으니까 잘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 대응 중요하니까요. 자, 이런 자료를 보기보다는 지금 소통방 당장 입장하시고요. 그다음에 문자 대응을 먼저 신청하시는 저는 맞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내일은 기본적으로 여기 있는 가격 안에서 주가가 놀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최 박사가 당일 수급에 따라 가지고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를 잡아 가지고 대응을 시켜 드릴 예정이니까요. 여러분께서는 소통방 들어오시고 문자 대응까지 신청하시길 바라면서, 자, 오늘 뉴스 이만 끝으로 마치고요. 자, 내일 여덟 시, 오, 자, 오전 여덟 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혹시 여러분들 추천주 필요하십니까? 그러면 최 박사가 대략 백 퍼센트 좀 올라간 종목을 지금 발굴했습니다.
차트를 봤을 때 정말 지금 좋아요. 보시면은 고점과 고점을 잇고 저점과 저점을 이었을 때, 자, N자 파동을 내려가고 다섯 가지 세부 파동 올라갑니다. 이제 N자 파동 내려가고 다섯 가지 파동을 올라가고 다시 한번 더 N자 파동 내려갔죠. 그래서 현재 저점과 저점을 이었을 때 우리 다음 목표가를 이 정도 구간에서 유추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지금 보게 되면 이 종목이, 자, 보세요. 고점을 찾습니다. 컵에는 뭐가 담겨 있다? 커피가 담겨있다. 손잡이를 만드는데 주가는 고점과 저점이 나왔을 때 이 하락의 비율을 백으로 봤을 때 이 빨간 선까지 올라갑니다. 최소 여섯 번의 저항이 지금 나왔어요. 일곱 번째 뚫을 겁니다. 그러면은 높이 길이만큼 올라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 매도하면은, 자, 지금 가장 안 좋은 거 사도, 자, 아, 여기도 시작가 따라가거든요. 그러면 삼십 퍼센트, 여기가 팔십 퍼센트, 여기가 백십삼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내려오면 쓸어 담아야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 구간 한 달 정도, 한 몇 주 매집해가지고 단기적으로 수익을 백 퍼센트 챙겨갈 겁니다. 혹시 이런 종목 받고 싶다면은 추천주라고 문자 남겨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박사 이벤트 하고 있죠. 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더 나아가서 구독, 좋아요 여러분들 자 눌러주시고 추천주 남겨주시면 추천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자, 믿, 믿을게요. 그래서 현재 최박사의 소원은 육천 명을 찍어보는 겁니다. 자, 작년 십일월 이십오일에 팠는데요. 자, 지금 오, 오, 오거든요. 이제 육이 곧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많은 도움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약간의 뇌물성으로 이렇게 추천주도 하나 준비했으니까 잘 받아가세요. 자, 그러면 이제 필요한 거 적어주시면 되겠죠. 여러분께서 상단에 보이는 번호가 외우기가 어렵다 그러면 제 거 영상을 내리면 댓글이 있습니다. 파란 링크를 자 있기 때문에 누르면은 문자 보내기가 편합니다. 그래서 자 번호씩 입력이, 입력이 되고요. 문의 또는 블로그 보고 왔습니다라고 나와요. 그래서 내가 자 이런 대응을 받고 싶다. 명인 남겨주시고 소통방 입장하시고요. 그 다음에 문자 대응까지 받고 싶다. 문자 보고서가 필요하신 분께서는 보고서까지 같이 남겨주시고요. 상담이 필요하신 분은 상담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천주가 필요하다. 추천주 남겨주시면 돼요. 자, 오늘 영상 이만 끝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